안녕하세요. 팀 멤브의 이번 발표를 맡은 김종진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발표는 다음과 같은 구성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먼저 서비스 소개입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사진은 추억을 기록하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우리 삶의 많은 순간을 사진에 담아 저장하고 추억합니다. 이렇게 보자면 사실 사진첩과 뭐가 다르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서비스인 memory.json은 사진들을 시간과 장소에 기반하여 저장합니다. 여기 사진 두 장이 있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이 두 사진은 같은 장소입니다. 다만 시간이 다를 뿐이죠. 물론 유명한 관광지나 명소는 지금도 검색만 하면 과거의 모습들을 충분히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추억의 장소는 다릅니다. 이를테면 어린 시절 학교와 문방구가 추억의 장소일 수도 있고 어떤 이에겐 골목길이 추억의 장소가 되듯이 사람마다 추억의 장소는 다릅니다. 저희 서비스에서는 다음과 같이 추억을 저장합니다. 지도 에이피아이에 기반하여 사진을 저장하고 OAuth 기반의 로그인으로 누구나 쉽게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장소에 다른 이들의 추억이 없다면 내 추억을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무것도 올리지 않고 구경만 해도 됩니다. 내가 추억하는 장소에 훨씬 더 옛날을 보는 것도 충분히 재밌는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저희 서비스에서 사용한 기술 stack입니다. 먼저 frontend에선 React를 기반으로 자바스크립트와 에이치티엠엘을 사용하여 페이지를 구성했고 씨에스에스는 styled component를 사용했습니다. 서버와의 통신과 카카오맵 에이피아이 간의 통신을 위해 axios를 사용했습니다. 또한 여러 상태들을 관리하기 위해 Redux를 사용했습니다. Backend의 경우 Node.js 기반 framework인 Express.js로 서버를 구성하였고 디비는 데이터 간의 관계를 고려하여 MySQL을 사용하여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디비 접근 시 가독성과 유지 보수를 위해 Sequelize 오알엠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였습니다. 배포의 경우 사진 업로드 및 용량 관리를 위해 Multer를 사용하였고 배포를 위해 에스쓰리, 이씨투, 알디에스, 도메인 구입은 Route 오십삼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에이치티티피에스로 배포를 진행했습니다. 팀원 소개입니다. 저희 팀은 저와 재훈님께서 frontend를 맡았고 근수님과 종훈님께서 backend를 맡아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기능 시연입니다. 먼저 landing page에서는 간단한 애니메이션 효과를 줘서 로고가 fade in으로 나타나게 하였습니다. 로고를 클릭 시 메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다음은 회원가입 및 소셜 로그인입니다. 저희 서비스에서는 자체 회원가입과 카카오 로그인, 구글 로그인과 같은 소셜 로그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을 보시면 카카오로 로그인 시 로그인에 성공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다음은 게시글 작성입니다. 게시글 작성은 비회원은 접근할 수 없게 구성하여 다음과 같이 로그인된 환경에서 게시글 작성 버튼이 있고 게시글 안에서는 장소와 사진을 넣어서 서버로 전송하여 게시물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첨부 시 미리 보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로그인이 되지 않은 환경이기 때문에 게시물 작성 버튼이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메인 화면에서 게시물을 보기 위해서 검색 버튼을 클릭 시 지도상에 히스토리가 있는 모든 장소에 마커가 표시되며 마커 클릭 시 하단에 게시글이 나타나고 게시글의 사진은 carousel로 구성하여 옆으로 넘겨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My Page입니다. My Page에서는 내 정보 수정에서 휴대폰 번호, 이메일, 그리고 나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쓴 게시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큐 앤 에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저희 서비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질, 질의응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큐 앤 에이 시간에서는 저희 프로젝트에 대해서 궁금할 만한 점을 미리 질문을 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답변자가 답변을 하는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각 게시글에 대한 좋아요는 어떤 방식으로 구현되어 있나요? 이거에 대한 답변은 근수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좋아요를 구성하는 방식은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는 어, 좋아요를 누를 때마다 카운트가 계속 올라가는 방식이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좋아요를 누를 때마다 좋아요가 됐다가 다시 해제가 됐다가 하는 방식이 있는 것 같은데, 저희는 두, 가, 두 번째 방식으로 일단 진행을 했고요. 그 네 가지 기준을 정해서 그 구성을 했습니다. 그 기준은 첫 번째, 하나의 게시글에 한 유저가 남길 수 있는 좋아요는 중복될 수 없다. 즉, 한 사람이 여러 번 좋아요를 할 수 없다는 거죠. 두 번째, 유저는 특정 게시물에 대하여 취소하고 다시 좋아요, 좋아요를 하고 이렇게 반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고요. 세 번째, 누가 어떤 게시글에 좋아요를 했는지 어, 추적이 가능해야 된다. 즉, 기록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어, 기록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계속 카운트를 할 수밖에 없고 계속 쌓여나갈 수밖에 없는데 어, 이것들을 방지하고자 디비에 기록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좋아요는 추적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비회원은 어, 추적이 될 수 없어서 어, 좋아요를 남길 수 없습니다. 이 네 가지 조건으로 어, 구성을 했고요. 이렇게 네 가지 기준을 가지고 그 구성을 하다 보니까 스키마 구조상으로 하나의 조인 테이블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이 조인 테이블 구성했고 어, 조인 테이블에 어, 좋아요를 다시 누르고 그 다음에 취소하고 하는 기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column으로 그 상태를 어, 알 수 있는 그 column이 구성되어야 했습니다. 어, 이걸 구성하다 보니까 어려운 점은 어떤 게 있었냐면 음, 상태를 계속적으로 변경시켜줘야 했어요. 즉, 좋아요를 한번 누를 때 그 좋아요가 됐다가 어, 다시 누르게 되면 다시 취소가 되고 어, 이렇게 상태를 계속적으로 변경시켜줘야 하다 보니까 클릭 이벤트가 발생될 때마다 계속적으로 디비가 수정되는 문제점이 좀 있었습니다. 디비가 수정된다는 거는 통신을 보내고 통신을 받고 하는 통신 상태가 계속 진행된다는 거고 디비에 어, 써, 써지는 그 동작들이 계속 진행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한 방법들을 어, 아직 구현은 되지 않았지만 찾고 있고요. 어, 한 가지로 생각을 한 거는 어, 유저가 어떤 페이지에서 계속적으로 좋아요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이런 이벤트를 발생시키는 게 아니라 어, 클릭할 때마다 그 상태는 어, 클라이언트 단에서 저장을 하고 있다가 유저가 그 게시글을 이탈하는 순간 이벤트를 발생시켜서 디비에 저장하는 이런 방식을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누를 때마다 뭔가 통신이 이루어지고 디비에 저장이 되는 게 아니라 어, 게시글을 이탈하는 순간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어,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이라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답변 마치겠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어, 다음 질문은 이제 제가 답변할 질문인데요. 사진이 포함된 게시물 업로드는 어떻게 구현했습니까? 네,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사진은 multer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form data라는 객체에 담아보내야 한다는 것은 알아냈는데, 문제는 이제 사진 이외에 게시글에 포함된 내용들은 어떻게 보내줘야 할지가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axios 요청을 두 번 보내야 하나 싶은 생각이었지만 결론적으로는 form data 객체에 사진을 먼저 추가해주고 나머지 부분들은 상태에 담아 그것을 JSON stringify를 사용하여 JSON 문자열로 변환 후에 사진이 담겨있는 form data에 추가해서 서버로 보내주는 방식으로 해결하였습니다. 네, 이제 다음 질문은 왜 Redux Dev Toolkit을 사용하셨는지입니다. 이거에 대한 답변은 재훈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삼십칠 기 수강생 안재호라고 합니다. 어, 저희가 기획 단계에서 에스피에이 기반의 웹사이트를 만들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발 과정 중에서 많은 modal이 사용되게 되었고 많은 상태 관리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중간에 Redux로 refactoring을 하였고 Redux Dev Toolkit이라는 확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보다 쉽게 상태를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로그인, social 로그인, 회원 가입 상태, 회원 정보, 각종 modal의 상태들을 전역적으로 관리를 하게 해주어서 어디서나 사용하기가 편했던 것 같습니다. 어, 좀 아쉬운 점은 어, 기획 단계에서부터 Redux를 쓸 필요가 있을지 없을지를 판단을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어, 다음에 어, 끝나고서도 다시 한번 refactoring하는 과정 속에서 어, 좀 잘 적용할 수 있도록 어, 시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았는데요. 이제 마지막 질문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신 이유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종훈님께서 답변해 주시겠습니다.
네, 삼십칠 기 수강생 정종훈이라고 합니다. 우선 저희 서비스는 하나의 장소에 대한 여러 게시물들, 그리고 그 각각의 게시물마다 여러 개의 댓글과 사진 좋아요 기능까지 유기적으로 데이터를 연결줄, 연결시켜줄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였고, 또한 처음에 정해진 디비 스키마 구조가 크게 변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에스큐엘 기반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적용하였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저희 memory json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